오늘은 출애굽기의 서론격으로 창세기와 출애굽기의 관련성, 그리고 오늘 읽었던 본문은 우리에게 어떤 하나님을 보여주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맞습니까? 예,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만, 성경이 보여주는 만큼만 하나님을 알게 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에게 보여주시는데 각 성경마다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대해서 강조하는 부분이 조금씩 다르죠. 예를 들어 창세기를 통해서는 어떤 하나님을 우리가 알 수 있을까요? 여러분, 지금까지 창세기를 읽거나 창세기와 관련된 설교를 들으면서 아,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시구나라는 것을 깨달으셨습니까? 제가 보기에 창세기에 부각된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그런 강조요, 부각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읽은 출애굽기에서 부각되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일까요? 우리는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따라해 보십시다. 구원하시는 하나님. 예, 그것이 바로 출애굽기에 나오는 하나님입니다. 그렇다면 창세기와 출애굽기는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창세기는 창세기의 끝부분인 49장쯤에 보면 야곱의 12 아들들의 이름이 언급되면서 창세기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출애굽기가 시작하죠. 그런데 출애굽기의 시작이 보면 오늘 우리가 읽었지만 야곱의 아들들의 이름을 나열하면서 이 출애굽기가 또 시작이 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출애굽기가 창세기의 연장선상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출애굽기 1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죠. 야곱과 함께 각각 자기 가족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라고 하면서 창세기 49장에서 이야기했던 그 야곱의 아들들의 이름을 출애굽기를 시작하면서 또 쭉 다시 한번 언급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현재 읽고 있는 이 한글 성경에는 히브리어 원문 성경에서 생략된 것이 하나 있습니다. 원래 히브리어 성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1절에 그리고라는 접속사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야곱과 함께 각기 가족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이렇게 되고 있어요. 그럼 뭐가 다릅니까? 원래 히브리어 성경에는 그리고 접속사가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출애굽기가 창세기와 전혀 다른 책이 아니라는 겁니다. 창세기 이야기를 하고 나서 그리고 이제 바로 이어서 출애굽기가 나오는데, 출애굽기는 창세기의 이야기의 뒤를 잇는 그런 성경이 되는 것이죠. 전혀 무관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창세기가 1편이라면 출애굽기는 2편이 되는 거죠. 그죠? 우리가 월화 드라마 보면 월요일 날 하는 드라마가 화요일 날 드라마와 연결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네, 그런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뭐가 이어질까요 도대체? 창세기와 출애굽기의 연결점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창세기에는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에게 하신 약속들이 나옵니다. 창세기 12장 2절에 보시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라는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 약속이 주어진 상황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네 고향 갈대아 우르를 떠나 내가 지시하는 곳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신 때에 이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은 태어나서 자기가 태어난 고향을 한 번도 떠나지 않고 살고 계시는 분도 많습니다. 요즘 세상은 고향을 떠나서 어디서든 자리를 잡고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창세기 이 당시는 씨족사회였습니다. 씨족사회. 그러니까 이 씨족사회, 자기 부락을, 고향을 떠나서 심지어 외국 땅에 가서 산다? 이방인으로 살아간다? 쉽지 않은 일입니다. 누가 여러분에게 한국인이 한 명도 살고 있지 않은 어떤 외국 나라에 가서 살아라고 하면 여러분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선뜻 예 하겠습니까? 쉽지 않아요. 너무 막연한 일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살고 있는 고향 갈대아 우르를 떠나라고 하신 것은 매우 강한 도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매우 강력한 베네핏, 아주 강력한 큰 복을 약속으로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약속을 받고 고향 우르를 떠나서 하란이라는 곳에 이제 아브라함이 도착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이 고향을 떠나서 몇 달을 거쳐서 이 하란이라는 곳에 도착했는데 그 낯선 땅에서 아버지 데라가 그만 돌아가시고 맙니다. 여러분, 아버지의 죽음을 천붕이라는 표현을 쓰죠. 천붕, 하늘이 무너졌다. 그런 표현을 써요. 그 정도로 아버지의 존재가 우리를 덮고 있는 지붕과도 같은 존재죠. 그 아버지가, 아브라함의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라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아브라함과 함께 고향을 떠난 사람이 4명입니다. 아브라함, 그의 아내 사래, 그리고 아버지 데라, 그리고 조카 롯. 이 4명이, 딸랑 이 4명이 이제 고향을 떠나서 이방 땅으로 갔는데 그 가운데 제일 어른이요, 정신적, 심리적으로 많이 의지하던 아버지의 죽음 앞에서 이 아브라함의 마음이 얼마나 헛헛했겠습니까? 아브라함 자신이 하나님께 받은 약속은 큰 민족을 이루게 해주겠다, 그 약속인데 현실에서는 가족이 불어나는 것이 아니라 가족의 감소입니다. 아브라함과 사라 사이에 아들 출생은 감감무소식인데 아버지의 임종을 먼저 맞이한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과는 너무 동떨어진 삶의 현장이 내 삶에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아, 그냥 다 때려치우고 그냥 고향으로 돌아갈까라는 마음도 충분히 들지 않겠습니까? 그러던 와중에 자신과 함께 고향을 떠났던 조카 롯까지도, 유일한 혈육이었는데 이 조카까지도 이제 이별을 하게 됩니다. 그의 마음이 얼마나 허할까요? 밤에 잠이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밖에 나와서 밤에 잠을 못 자고 밤에 이렇게 하늘을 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하늘의 별을 보라고 말씀하시면서 하시는 이야기가 네 자손이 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해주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 당시의 심리 상태가 창세기 15장 2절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하는 말입니다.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브라함 했던 말을 글자로 읽으니까, 문자로 읽으니까 별로 감정이 안 느껴지지만 제가 감정을 실어서 아브라함의 그 심리 상태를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풀어서 설명하면 아브라함이 지금 하나님께 하는 이 말투는 이런 말투입니다. 또 뭐요? 또 뭘 주시겠다고요?
뭘 또 나한테 주시겠다고 하십니까? 나에게 아들을 자녀가 내 후손이 뭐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해주시겠다고 말씀하시지만 그 약속을 하신 지가 벌써 10여 년이 훌쩍 지났고 지금 내 꼬라지를 한번 보십시오. 가족이 불기는커녕 점점 더 줄고 저는 심지어 자식이 없습니다. 내 상속자는 이 종입니다. 이 종, 이 종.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창세기 12장에서 아버지 데라가 죽었을 때에 했던 그 약속이 아직까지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아직까지 이루어질 기미가 보이지 않는데 하나님은 창세기 15장에서 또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또 무슨 약속을 하신다는 겁니다. 또 무슨 약속을 하십니까? 첫 번째 하신 약속도 아직 감감무소식인데 지금 그런 뉘앙스로 하나님께 아브라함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아브라함에게는 하나님의 약속은 참으로 밑도 끝도 없어 보이는 그런 약속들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약속은 창세기 35장에서 야곱에게도 주어집니다. 야곱의 딸 디나가 히위 족속 추장에게 강간을 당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이 일로 인해서 야곱은 히위 족속과 한바탕 피해 전쟁을 이제 치를 위기에 처해졌습니다. 여러분, 고대 근동에서 부족끼리 싸움은 씨를 말리는 전쟁입니다. 그냥 싹 전멸시키는 그런 전쟁이에요. 이 전쟁에서 패하게 되면 아브라함의 후손 이 야곱 가문은 모두 몰살하게 될 처지에 이제 처해집니다. 바로 그 절체절명의 순간에 야곱이 베델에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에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나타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35장 11절에 보시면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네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하나님은 야곱에게 더 강력한 약속을 해주세요. 왕들이 네 후손 가운데 태어나리라. 네가 한 왕족을, 한 국가를 이루게 될 것이다 라고 지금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야곱이 하나님께 이 약속을 받을 때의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여차하면 이 부족 간의 전쟁으로 인해서 씨가 마를지도 모르는 그 두려운 상황에서 그나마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근근히 겨우겨우 용기 내어서 지금 일어서려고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 말씀이 주어집니다. 아, 하나님의 이 약속을 받고, 야, 하나님이 정말 나를 이렇게 도우시려나? 그렇게 근근히 용기를 내었는데 세상에 자기가 너무너무 아끼고 사랑하는 라헬이 그만 죽게 됩니다.
참 시기가 참 어떻게 이렇게 맞아떨어질까요? 겨우겨우 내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힘을 한번 내보려고 하는데 자기가 가장 아끼는 여인이 죽게 됩니다. 이 야곱의 심정이 어떤 심정일까요? 여러분, 하나님께 한 번씩 이런 말 안 해보셨습니까? 하나님 도대체 나한테 왜 그러십니까? 야곱이 그런 생각 안 들었을까요? 창세기에서, 아니 창세기뿐만 아니라 성경에서 하나님의 약속이 주어질 때의 상황은 대부분 이와 같은 상황입니다. 그 약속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인내와 믿음을 요구하는 상황, 하나님께서는 항상 그런 상황에 와서 믿음의 사람들에게 약속을 해주세요. 여러분, 이 약속은 저에게는 이렇게 들립니다. 상황적으로 이런 상황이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 오랜만에 만나는 그런 사람들끼리 서로 이런 이야기를 나눕니다. 오, 반갑다. 야, 그래, 반갑다. 야, 우리 다음에 밥 한번 먹자. 그래, 그래. 우리 다음에 밥 한번 꼭 먹자. 밑도 끝도 없어 보이는 다음에 밥 한번 먹자라는 그 약속은 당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죠? 야, 다음에 밥 한번 먹자. 저는 누가 저에게 그렇게 이야기하면 언제, 몇 월 며칠 딱 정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음에 밥 한번 먹자라는 거는 그냥 뜬구름 잡는 소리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마치 이와 같은 상황으로 여겨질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의심하기도 하고 심지어 그 약속을 까마득하게 잊어버린 채 살아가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인생에 출애굽기가 필요한 겁니다. 출애굽기가 그래서 필요한 거예요. 모세는 창세기를 기록하고 난 이후에 창세기에서 막연하게 보이던 하나님의 약속들이 출애굽기에서 어떻게 실현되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치 이런 큰 물레 위에서 빙글빙글 돌아가는 물레 위에서 처음에는 흙 한 덩어리가 딱 놓여졌는데 이것이 빙글빙글 돌아가면서 점점 토기장이의 이 손을 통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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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도자기의 형태가 만들어지듯이 하나님의 약속이란 그렇게 점점 점점 완성되어져 간다라는 것을 창세기를 거쳐서 출애굽기에 이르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가 끝나고 나서 출애굽기가 기록되기까지 그 공백이 몇 년인 줄 아십니까? 자그마치 400년입니다. 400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에게 네 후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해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신 후에 400년 동안 손 놓고 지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400년 동안 당신이 하신 약속을 기억하고 하나하나 차근차근 이루어 나가셨던 것을 우리는 출애굽기를 통해서 알게 됩니다. 출애굽기 1장 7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창세기에서 아브라함에게, 야곱에게, 요셉에게 여러 차례 약속하셨던 그 하나님의 약속이 부도수표가 아니라는 것을 출애굽기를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창세기에서 야곱의 아들들이 기근으로 식량을 얻기 위해 애굽에 내려올 때에 불과 70명밖에 되지 않았는데 지금은 큰 민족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아메리카 드림을 꿈꾸고 미국이라는 나라로 건너가서 잠도 자지 않고 세탁소나 상점에서 죽도록 일해서 번영을 이루었다라는 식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출애굽기에 나오는 이 번성은 창세기에 나오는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 그 약속의 완성으로 이루어진 번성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번성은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세워진 번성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 믿음 위에 세워지는 번성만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번성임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란에서 아브라함에게, 베델에서 야곱에게 주셨던 그 하나님의 약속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요셉의 손자의 손자 시대에서 그 애굽에서 그 약속이 실현되어졌습니다. 약속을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의심스럽고 하나님의 약속이 의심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못 믿어올 때에 시공을 초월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붙잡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신앙과 현실에서 너무 큰 그런 괴리감을 느끼며 하나님을 향한 신뢰감이 흔들리는 분이 혹 이 자리에 계시다면 오늘 창세기와 출애굽기의 이 연관성 속에서 위로를 얻기 바랍니다. 창세기의 하나님은 출애굽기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다. 400년이라는 시간은 인간끼리의 한 약속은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만들 수 있는 잊혀진 시간이요, 지워진 시간이겠지만 영원을 사시는 하나님께는 400년이라는 시간은 잊혀진 시간도 아니요, 지워진 시간도 아니요, 그저 점 하나 찍는 순간에 불과할진대 우리의 신앙과 믿음의 주인 되시는 그 하나님을 여러분 끝까지 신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설교 도중이지만 찬양을 한 곡 다 같이 부르고 설교의 말씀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같이 함께 불러보고 싶은 찬양은 오 신실하신 주라는 찬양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지나온 모든 세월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아멘. 하나님은 400년의 시간, 잊혀진 시간, 지나가는 시간이 아니라 신실하신 하나님으로 이스라엘과 함께 해주셨던 것이죠. 우리가 주목하여 볼 것은, 한 가지 더 추가해 볼 것은 8절 말씀입니다. 8절에 보시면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게 되었습니다. 요셉을 알지 못하는 이 새 왕이 누구인가? 새로운 왕이 아니라 이집트의 왕조가 바뀌었다. 힉소스 왕조에서 이제 다른 왕조로 바뀐 것입니다. 새로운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학대하였습니다. 400년 전 하나님의 약속이 실현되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강성해져서 이집트의 새로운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경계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것은 이집트와 새로운 왕이 의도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학대했다라는 뜻입니다. 이집트와 이집트의 새로운 왕은 요셉의 은혜를 잊었습니다. 그 7년 대기근 때에 이집트라는 나라를 생존할 수 있게 해준, 버티게 해준, 오히려 더 부국강성하게 해준 이 요셉이라는 사람의 은혜를 이집트 사람들이 잊어버린 것이죠. 그러나 성경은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이집트와 이집트 왕이 이스라엘을 괴롭히면 괴롭힐수록, 고난을 더하면 더할수록, 오늘 본문 12절에 보시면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어떻게 돼요? 번성하여 퍼져가니, 번성하여 퍼져가니. 왕이 하나님의 축복을 방해하려고 하면 할수록 그만큼 하나님의 축복은 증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번성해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내가 이룬 번성은 세상이 시기 질투해서 한번 휘둘면 그냥 날아가 버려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약속 위에, 믿음 위에 세워진 그리스도인의 번성은 그 번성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들의 그 시기와 고난이 닥치면 닥칠수록 더욱더 번성해져 가는 것이 믿음 위에 세워진 자들의 번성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 고난이 크면 클수록 왜 더욱더 번성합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더 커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출애굽기를 통해서 고난 속에 번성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모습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왜 고난 속에서 번성할 수 있습니까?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이미 번성을 약속했기 때문입니다. 번성을 약속하셨으니 그 어떤 세상의 훼방에도 번성을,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번성은 실현될 수밖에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그 어떤 고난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을 상쇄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게 하신 약속에 이처럼 신실하신 하나님은 신약에 와서 교회 공동체요, 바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신 약속에 더욱더 신실해지셨습니다. 왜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이 여기에 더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욱더 신실하신 분이 되어 주신 것이죠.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도 영적 이스라엘 교회 공동체를 잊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언약을 잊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신실하심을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신 언약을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습니다. 창세기에서 하신 약속이 400년이라는 침묵의 시간을 지나고 출애굽기에서 이뤄지는 것을 오늘 보게 되었습니다. 창세기의 하나님이 출애굽기의 하나님이시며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요셉의 손자들의 손자들의 하나님이시며 오늘 우리의 하나님 되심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향한 신뢰 위에 우리가 굳건히 서게 하시고 세상에서 겪는 고난 속에서도 더욱 강하고 성숙한 믿음의 사람이 되도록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